아니고 이게 약간 갓게임으로 불리는 이유가요, 정말로 이것저것 할 게 굉장히 많아요. 찾아서 하면은. 그러니까 스토리만 깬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이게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 또 이제 이것저것 깨는 부분도 많고요. 그래서 지금 민호가 지금 그 부분에 빠져 있어요. 예, 지금 무기 업그레이드 하는 것부터 해가지고서 지금 그 이야기를 다 끝냈는데 그 이야기 끝낸 다음에 거, 예, 예, 하려고 하거든요. 지금 이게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콜로세움에 들어가서 이게 지금 민호가 혼자서 하다가 자기가 지금 아빠랑 같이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거 지금 이거 한다고 하거든요. 자, 둘이서 해도 돼, 민호야. 혼자서 해도 되고 둘이서 해도 되고. 어, 둘이서 해. 자, 이게 아빠는 혼자서 하는 건 줄 알았더니 둘이서도 되네, 되네, 그치? 어.
둘이서 안 될 수도 있네. 얼티밋 컵 챗.
자, 둘이서 되네, 그치?
둘이서는
어. 그럼 이제 저는, 저는 제가 아빠가 이 피고요, 민호가 일 피예요. 민호가 왕을 직접 깨라고 일 피로 시켰고요. 예. 앞으로 십이 라운드, 예, 열두 번 더 하면 되는 거군요. 저는 이제 처음 해보는 겁니다, 민호랑. 근데
난 정말 세니까 그냥 끝나지. 도루와이.
오, 한 방에. 자, 은하가, 은하가 끝냈고요.
도루와이 그거에서 그래요. 네.
보니까 이게, 아, 이어서 하는 거네. 끝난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제가 어차피 맥시멈 동안 갖고 왔으니까 괜찮아요. 어? 아빠가 깼네?
아빠는 죽어도 다시 민호 때문에 살아날 수 있잖아, 나는.
네.
음. 그러니까 이건 주, 여러분들 메인은 일 피예요. 메인은 일 피. 일 피가 안 죽어야 됩니다. 이 피는 죽어도 상관없어요.
아이. 아, 아빠가 엄청 센데.
자, 시간, 그쵸? 음. 일 피는 죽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일 피는. 이 피는, 우와, 쿵쿵쿵쿵. 이게 무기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된 겁니다.
너무 세. 너무 쉬운 건데. 너도 도네, 나도 돈다.
또, 또, 또 나타났어. 한 번 더.
쿵. 자, 과연.
스토톤에도 좋은 겁니다. 이거 너무 센데? 어?
자,
물 부숴도. 음,
죽어도 상관없어요.
멈돈이야.
쿵. 낑, 낑, 쿵. 자,
검 치워!
뭐죠? 오, 뭐야.
아빠 부활했다.
자, 태어났어요. 자,
내 팬텀 메타가 있어.
됐어. 깼어.
이 사이에 먹어야겠다.
뭐야. 그때 먹는 거야, 나중에. 그건 나중에서만 먹, 나중에 맨 마지막에서만 먹는 거야.
진짜 위험한 상황이군요.
아꼈다가. 지금 먹는 게 아니고.
아빠 잘한다. 우와! 화날게. 레온포가, 레온포가, 레온포가 어려울 때 상황. 지금 어려운 상황.
자,
으아!
오.
아이고.
거의 다 때렸어. 한번 때리면 돼.
됐다.
됐어. 아빠는 죽어도 상관없어. 죽어도 또 태어나, 또 태어나.
울프나이트가 나타나다.
자,
나도 울프나이트 있다!
됐다.
아빠 체력 회복 때까지 기다릴게.
최종 라운드.
마스크 힘으로 쓰러뜨릴 거야. 제발 쓰러뜨렸으면 좋겠다.
자, 여기입니다.
어...
여기 왔고요.
음...
오, 이게 원래 첫 번 했을 때 이게 왕이었죠? 그게 이 첫 번째 했을 때 혼돈 신종 카오스 에피리스.
카오스의 피리. 음...
자, 하고요.
순간이동하는 게 이상해. 어, 더. 아, 얘 카오스 에피릭스 진짜 방해. 어, 진짜 쓰. 대체 어디 가는 거야? 대체 어디 가는 거라고? 어, 벌써 말해.
자, 저, 저 피해야 돼요. 안 피하면 안 됩니다.
아, 쟤 엄청 세. 어?
계속, 계속 움직여야 돼요. 계속 움직여야 돼요.
아, 이거 쓴다.
자, 옵니다.
이거 진짜 위험한데. 아, 이거 진짜 위험해.
쭉, 쭉, 쭉. 계속 움직여야 돼요. 계속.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 나한테 온다. 그치, 됐다.
진짜 혼돈 신종 같아. 진짜 쟤 진짜.
막, 순간이동도 막 하죠. 거의 반 정도 좀만 더 하면 되는데.
좀만 더 하면 다음 스테이지. 오! 원기옥인가? 우와, 레이저빔.
오, 미사, 우와, 날 공격해. 그래. 좋았어. 날 공격해. 민호 말고 날 공격하란 말이야. 이피를. 좋았어.
이, 여기서, 이, 얘 게임에 그럼 또 있어요. 아, 제발 자꾸도 못 봐. 응?
아, 이제 좀 반 더 깼고요.
응, 응, 응.
계속 피해야 돼. 계속 피해 다녀야 돼. 계속 움직여.
됐다.
오, 좋았어. 쿵.
와.
쩌. 자, 과연 덤벼라.
이거 점프를 바로 해야 돼. 점프를 먼저 바로 해야 그래야 이 데미지를 안 맞아요. 점, 점프를 아껴서 이때 그렇게 하는 거야.
공격해, 나한테.
저 이렇게 하잖아요.
자, 좋았어. 아, 공격해.
아, 이거 다섯 개인데. 이건가? 어, 그거예요. 아빠 잘 때린다. 어우, 그렇지. 나 위에 있는데.
또 옵니다. 날라올 거예요.
아, 이거 레이저빔이다.
쭉.
아, 이거 못 버티는데. 백끝에만 있으면 돼. 날라간다. 돌.
좀만 더 하면 되는데. 좀만 더. 뭐야 또. 뭐야, 옆으로다.
나 어차피 한 번 죽으면 상관없는데. 얘 또 나타났어. 오, 됐어. 아빠 이제 해요.
어, 아빠 이제 아빠 하는 거야? 자, 이제 아빠가 일 피입니다.
먹은기, 먹은기, 먹은기.
이제.
이거 먹은기. 나 흔들어요, 흔들어요.
자,
흔들어야 돼요.
됐다.
됐어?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나가면
<laughs> 또 이제 민호가 또 바꿨어요, 여러분들. 자기 맘대로 해요, 여러분들. <laughs> 이거.
음...
자. 자, 이건 또 뭐죠? 뚜뚜뚜뚜뚜. 자.
소개하니까 이게 바로 블랙홀이거든요. 이거 맞으면 진짜 안 돼요.
나 맞은 거야?
네. 그럼 이렇게 돼요.
아예 아파라.
좋았어. 레이저빔. 소개합니다. 렉 걸렸어. 소개한다고? 왜 이렇게 소개해? 망치가 더 어려워. 하지만 체력이 더 있습니다.
거봐, 이거 아빠가 말했잖아. 그래서 저걸 함부로 먹는 게 아니라고. 이게 한 번 갖고 안 될 수도 있어, 민호야. 이걸 두 번 남겨놨어야 되는 거야.
지금은 내가 잘 피하고. 전 지금 안 죽었어요. 부활 있어요, 아빠.
여러분들 이게 지금 다 민호가 일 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피고요. 지금 민호가 혼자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봐, 이게 지금 벌써 반 달았잖아. 이거 봐. 그래서 안 되는 거야. 하, 에너지 한 번 갖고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걸 쓰면 안 되는 거라고. 이게 이런 게임이 얼마나 왕이 어려운데. 민호 죽으면 끝이야. 너 죽으면. 다음에, 다음에 해야지 또. 어쩔 수 없어. 만약에 죽으면. 이거 봐. 얘는 이제, 어, 이제 민호만 공격한다고, 얘는. 뭐야. 또 나 해야 돼? 아빠가 하는 거야?
이제 이거 진짜 위험한데 <laughs> 아빠 할 수 있어요?
아빠가 하는 거야? 여러분들, 저, 저한테 줬거든요? 뭐야, 이거.
아, 네. 이게 계단이 아마 있을 거예요. 이것도 팍팍팍 내려올 텐데 팍팍팍 사, 거기 계단이 생겨요. 거기서 거기서 올라가서 그래서 점프를 해야 돼요. 올라가서 점프. 이거 봐봐요. 이거 생기잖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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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한 번 더 해요. 이거 한 번 더 하는 거야.
자기 나눠놨어. 아빠 저 능력 먹어요. 킹템포.
아, 맞지? 이야! 와! 머리 박치기 안 된다! <laughs> 머리 박치기 안 된다! 머리 박치기 안 된다! 으크!